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네, 빛의 갑옷을 입으라 그랬습니다. 거기 십일 절에 보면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지금은 자다가 깰 때가 되었나니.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더욱 가까워졌느니라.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날마다 시와 때 그 분별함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음, 세상 사람들은 하루하루 시간이 흐르는 것이 똑같이 반복하는구나. 아, 그래서 하루하루 사는 게 다른 게 없구나. 아, 그래서 인생은 허무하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왜? 소망이 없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루하루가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더 가까워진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꼭 아셔야 될 것은 주의 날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주의 날만 가까운 것이 아니라 마귀와 사단의 시험도 더 많아진다. 제 주님의 날이 가까워오니까, 그죠? 그럼 마귀가 가만히 있겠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지금은 자다가 깰 때가 되었다. 우리는 꼭 아셔야 됩니다. 음, 어제와 오늘이 다르고 오늘과 내일이 다르다는 것을 꼭 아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제 빛의 갑옷을 입어라. 그래요. 자, 오늘 우리가 마지막 때가 가까워지는 성도들은 어떻게 이 세대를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 할지, 저는 특별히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비롯한 하루하루 우리들의 시간은 오늘 말씀 그대로 구원의 날이 점점 가까워졌다. 자, 오늘 세 가지 말씀 우리 함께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갑옷을 입어야 합니다. 자, 우리 십이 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아멘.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그래요. 아, 이게 무슨 말일까? 우리가 어두운 일을 이제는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자. 자, 우리가 뭔가 경건하고 거룩한 삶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자, 이런 뜻은 알겠습니다. 그런데 그 일을 그냥 우리가 깨어서 건신하고 또 바르게 살아야 된다라는 것으로 말하지 않고 빛의 갑옷을 입어야 한다. 그래. 갑옷을 입는다는 건 뭐죠? 예, 갑옷은 군인들이 전쟁할 때 입는 옷입니다. 그래서 상대가 활을 쏘거나 칼을 휘두를 때 나를 지켜주는 옷이죠. 그래서 어, 집에서 그걸 갑옷을 입겠습니까? 불편한데 그 무게는 대단하죠. 어, 그리고 손발을 움직이는 게 얼마나 불편한지 몰라요. 그래도 나를 지켜주기 때문에 그 옷을 입는 것인데, 갑옷을 입으라는 얘기는 뭡니까? 전쟁터로 나가야 한다는 그 말이에요. 일일구 구조대원들을 보면 평상복을 입고 대기하다가 다 출동 그러면 다 방호복으로 입잖아요. 그죠? 그 방호복이 얼마나 무거워요. 그래도 불 속에서 자신을 지켜주는 옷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구조대원들에게 방호복을 입으라 그러면 게 뭡니까? 출동하라 그 말입니다. 군인들에게 갑옷을 입으라 한 얘기는 뭐죠? 이제 전쟁이 시작되었다 그 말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빛의 갑옷을 입으라 라는 얘기는 지금은 그냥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는 때가 아니고 지금은 영적 전쟁이 시작되었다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우리에게 예쁜 옷을 입으라 그렇게 말하지 않고 갑옷을 입으라는 거예요. 이건 나의 생명을 지키는 옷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영적 전쟁이 시작됐다는 사실을 꼭 아셔야 됩니다. 전쟁이 시작됐는데도 여전히 평상과 같이 산다면 그 사람은 위험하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꼭 아셔야 될 것, 빛의 갑옷을 입으라라는 얘기는 뭐냐면 그저 옷만 입으라는 것이 아니고요, 그 옷을 왜 입으라고 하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빛의 갑옷을 입으라는 얘기는 뭐죠? 전쟁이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자, 우리 전쟁이 시작되면 적들이 우리가 전쟁이 시작된 걸 알리고 전쟁하는 적들이 없습니다. 기습적으로 공격합니다. 전쟁이 난 줄도 모르고 전쟁이 일어나는 거죠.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 꼭 깨닫기를 원하는 것은 지금 우리는 영적 전쟁의 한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꼭 깨달으셔야 됩니다. 그걸 유념하고 우리가 사셔야 한다는 거예요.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아멘. 그래서 우리 성경에 이 갑주, 갑옷 이런 말이 나올 때는 전쟁에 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에베소서는 좀 더 분명하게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입으라, 갑옷을 입으라. 마찬가지입니다. 왜 갑옷을 입냐고 말씀드렸죠? 갑옷이 나를 지켜주기 때문이다. 마귀는 사람의 힘으로 이기지 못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이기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세상의 종교와 다른 것입니다. 세상의 종교와 이방 종교들은 자신들이 단련하고 수련해서 그런 악한 것들을 이긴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류는 오직 기도와 금식으로 말미암지 않고 나가지 않는다 그랬어요.
마귀는 우리가 지식이 많다고 이기는 거 아닙니다. 돈이 많다고 이기는 거 아닙니다. 육체가 강하다고 이기는 거 아닙니다. 오직 기도와 금식으로만 이기는 것이다. 지금 우리가 더욱더 기도하고 기도해야 되는 이유는 지금이 전쟁 중이라는 사실을 꼭 아셔야 된다. 사람들은 지금도 그냥 우리가 이렇게 언제나 살 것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살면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정말 세상이 어떻게 이렇게 되었을까 싶지 않아요. 그죠? 어. 앞으로는 더 놀랍게 될 거예요. 그죠? 음. 이럴 때 우리가 더 깨어 빛의 갑옷을 입고 나와 나의 가족의 영혼과 믿음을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인류의 이 놀라운 문명과 삶을 송두리째 지금 바꾸고 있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꼭 아셔야 될 것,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온 세상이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비난하고 마치 그것이 큰 잘못을 행하는 것이냐 호도하고 있거든요. 지금은 믿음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지금 어느 곳에 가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때 환영하는 자가 없고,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지금은 어디 가서 전도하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 그러나 그래도 복음은 전파되어야 되고, 그래도 주님은 예배하여야 되고, 우리가 이때를 잘 분별하셔서 우리가 갑옷을 입어 우리의 영혼과 믿음을 지킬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평소보다 더 깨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힘드니까 잠깐 쉬자고 하는 것은 마귀가 원하는 거죠. 지금 코로나니까 잠깐 쉬자, 영원히 죽는 겁니다. 여러분. 첫 번째, 갑옷을 입으라는 말씀은 전쟁이 시작되었다 그 말이에요. 두 번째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제 갑옷을 입고 행할 때 우리는 단정히 행하여야 합니다. 십삼 절이죠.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아멘.
아멘. 이건 전쟁에 나가는 군인들한테 하는 얘기잖아요. 그죠? 어, 전쟁을 하는 군인들은 반드시 이러해야 합니다, 여러분. 자기가 하는 일이 참으로 소중한 줄 아는 자들은 자신의 삶을 구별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훌륭한 음악을 하는 자들 그냥 사는 거 아닙니다. 제가 아는 성악가는 자기가 노래할 때만 그 아름다운 목소리를 사용하기 위해서 일상의 생활에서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목을 쓰지 않아요. 그리고 자신의 몸을 얼마나 돌보는지 모릅니다. 훌륭한 운동선수들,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냥 그 사람들이 시간 나면 운동장에 와서 그냥 뛰어다니는 것 같지만은 그들이 한번 한 시즌을 그렇게 잘 감당하기 위해서 일상 중에 자신의 건강을 얼마나 돌보는지 몰라요. 먹고 생활하는 것을 엄격하게 관리합니다. 그들이 뭐 돈을 많이 번다고 화려하게 산다고 그냥 아무렇게나 살지 않아요. 엄격하게 삽니다. 그래야 좋은 컨디션으로 시합에 임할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하물며 그들도 그러한데 우리는 그들보다 훨씬 더 영광스러운 복음을 가지고 주의 날을 소망한다고 말하면서도 그저 아무렇게나 시간이 있다고 돈이 있다고 내가 할 수 있다고 마음대로 쓸 수 있고 마음대로 생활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전쟁 나가는 군인들이 얼마나 엄격한 규율을 지킵니까? 군인들은 엄격한 규율을 지켜서 질서 정연해야 됩니다. 함부로 행하고 먹고 싶고 쓰고 싶고 하고 싶은 걸 다 한다면 어떻게 그 군인들이 전쟁을 할 수 있겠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이 갑옷을 입었다면 그 삶은 단정히 행해야 된다.
이제 우리는 아셔야 됩니다. 영적 전쟁 중이구나. 지금은 한눈을 팔아서는 안 되는구나. 영적 전쟁 중이구나. 그러므로 우리가 단정히 행하여 방탕하거나 술 취하거나 엄난하거나 호색하거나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아라. 단정히 행하였어. 왜? 방탕하거나 술 취하거나 엄난하거나 호색하거나 다투거나 시기하는 이 모든 것을 통하여 마귀가 틈을 탄다는 거죠. 그게 마귀가 걸러 넘어지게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귀가 우리를 시험하는 이 몇 가지의 육적인 이 방탕한 삶을 잘 이겨셔야 돼요. 곰팡이는 습한 데 끼는 거예요. 곰팡이를 지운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습기를 없애야 돼요. 그러면 곰팡이도 사라집니다. 마귀는 어디에 역사하느냐? 아무데나 역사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방탕하거나 술 취하거나 엄난하거나 호색하거나 다투거나 시기할 때 마귀가 틈을 타는 거예요. 마귀가 틈을 탈 수 있는 근거와 여지를 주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의 말씀이죠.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그랬어요. 먹잇감이 되지 말아야 된다. 마귀는 성령 충만하고 믿음 충만한 자를 넘어뜨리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흔들흔들 불평, 원망 이런 사람들, 저희들이 볼 때는 마귀야 날 좀 잡아가라 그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저희들이 볼 때는 그렇습니다. 지금이 어느 때인데 다투고 시기하고 분열하고 이런 걸 보면 저희들이 볼 때는 그래요. 마귀야 나 좀 잡아가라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먹잇감이 되려고. 지금은 담대해야 됩니다. 흔들리지 않아야 됩니다.
근신하고 깨어서 마귀를 대적해야 돼요. 전쟁은 언제나 상대는 약점을 찾게 되어 있는 거예요. 어디가 약하나? 어느 부대가 약한 부대인가? 적들은 언제나 약점을 찾아서 무너뜨리는 거예요. 강한 자가 되셔야 됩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아야 됩니다. 약점을 보이지 말아야 됩니다. 야, 한빛교회는 절대로 싸워서 안 돼. 좋은 말 할 때 아멘. 한빛교회 성도들은 건드리면 큰일 나. 마귀를 대적하란 말이에요. 두려워하지 말고 흔들리지 마셔야 됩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마세요, 여러분. 강하고 담대하셔서 이 마지막 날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단정히 행하세요. 마귀가 틈을 타지 않게 된다. 그러므로 세 번째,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야 합니다. 우리가 빛의 갑옷을 입는다는 건 뭐냐? 우리 주님을 내 안에 입는 건데 이게 무슨 말일까? 먼저 본문을 봅니다. 십사 절 다 같이 시작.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아라. 아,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라. 이것이 대략은 무슨 뜻인지 알겠는데 그게 무슨 뜻일까? 우리가 이때까지는 예수님을 따라라, 예수님을 믿어라 이런 건 알겠는데 예수로 옷을 입어라, 예수로 옷을 입으라는 게 무슨 말일까? 예수님이 그려진 옷을 입으란 말인가? 예수로 옷을 입어라. 자, 제가 여러 성경 본문을 비교하다가 아, 이 본문이 좀 더 정확하겠다. 공동 번역입니다. 자, 우리 공동 번역 성경의 본문을 함께 볼까요? 다 같이 시작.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온 몸을 무장하십시오. 그리고 육체의 정욕을 만족시키려는 생각은 아예 하지 마십시오.
아멘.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란 말은 그리스도로 온 몸을 무장하십시오. 아멘.
갑옷을 입는데, 우리의 갑옷은 세상들처럼 그렇게 우리가 활과 창과 칼로부터 지킬 수 있는 그런 쇠붙이로 만든 갑옷이 아니고, 우리 성도들이 입어야 될 갑옷은 예수 그리스도로 무장하는 옷이다. 내 안에 그리스도로 충만하면 마귀는 물러갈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로 충만하고 그리스도로 충만하고 그리스도로 충만하시기를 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온 몸을 무장하십시오. 육체의 정욕을 만족시키는 생각도 하지 마십시오. 어, 제가 사십 일 금식할 때 그런 마음이었어요. 우리가 사십 일을 금식한다는 것은 정말 오직 예수로 충만한 시간이거든요. 오직 예수로 충만한 시간. 저는 우리가 매일 금식을 할 수는 없지만은 할 수 있거든 더 많은 시간을 깨어 기도한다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로 무장하는 일이다. 그리스도로 무장하는 일이다. 내 안에 왜 시험이 찾아오느냐, 왜 유혹이 찾아오느냐? 그리스도가 충만하지 않기 때문이다. 자, 예를 들면 우리가 그런 말을 해요. 술을 많이 마시는 분들이 아우, 내가 술을 끊어야지. 술을 다 끊어야. 누가 술을 마시고 야, 술 정말 좋구나 이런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다음날 다 후회합니다. 그죠? 어. 여러분 하기야 마셔본 적이 없으니까 뭘 알겠어. 술을 마시고 다음날 아이고 어젯밤에 정말 내가 잘했구나 이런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죠? 어. 다들 뭐 배를 움켜쥐고 힘들고 어렵고 뭐. 그런데 또 다음날 또 마셔. <laughs> 사람이 어리석어서 그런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술을 끊고자 합니다. 그죠? 제가 어느 글을 보니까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술을 끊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그냥 술을 마시지 않고 참겠다 그러지 마시고요. 어, 당분간은 술을 대신할 수 있는 음료수, 차라든지. 어, 그래서 어, 자신 안에 그런 어떤 허기짐을 꼭 채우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음식으로라도 배부르게 하면 술의 유혹을 받을 가능성이 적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다른 음료수나 차나 우유나 주스나 이런 걸 마셔서라도 당분간은 공복감을 채워놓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술을 마시고 싶을 때 우유를 마신다든지 차를 마신다든지 이래서 그걸 대신해야지 그냥 배가 고픈 채로 견디기는 참 어렵다는 거예요. 음, 그죠? 마귀의 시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공허하고 허전하면 시험에 빠지는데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하면 틈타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교회는 자주 와야 돼요, 그냥. 할렐루야. 그래서 빛의 갑옷을 입으란 얘기는 지금은 전쟁 중이고 갑옷을 입은 자는 단정히 행해야 되고 그 옷은 쇠붙이로 된 옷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온 몸을 무장하라. 에베소서 사 장 이십칠 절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아멘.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마라. 마귀가 시험하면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먼저 틈을 주지 말아라. 여지를 주지 말아라. 언제나 어디서나 단정히 행하시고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인 것을 선포하셔야 됩니다. 마귀가 틈을 주지 않게 하셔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주의 오실 날을 예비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복된 소망이지만 그만큼 마지막 날은 사단의 시험도 불같이 있다 그랬는데 우리 모두가 이 시험을 잘 이기시고 주님 다시 오실 그날에 우리 모두가 구원받는 큰 은혜를 누리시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